항상 나 용쿠와 함께 가는 거야. 알았지?
남도형의 블루클럽. 반갑습니다. 저는 빛의 가호 쿠키런 킹덤에서 마들렌마 쿠키 음성을 맡고 있는 성우 남도형이고요. 오늘 방송은 쿠키런 킹덤 일 주년이 되는 기념으로 이렇게 방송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일 년의 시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방송 잘 봤는
그래서 마들렌마 쿠키로 제가 살짝 빙의를 해서 진행했던 마들렌이 나왔던가? 나 기억이 안 나냐? 너 어떻게 뽑았지 이거?
마들렌 맛 쿠키 영혼석을
아! <laughs> 어, 나 기억에서 잊고 있었네. 블루클럽의 전통이죠. 정가 교환으로.
그간 지른 크리스탈로 나는 마들렌 맛 쿠키를 얻을 수 있게 되었다네.
내가 가는 길에. 그 다음 연결이 이거였죠. 민승우 성우랑 같이 했던, 자꾸 색소를 제가 식용 색소인지 모르고.
그래서 이를 바로바로 하면서 어 이거 뭐야? 어 극혐. 어 이거 색소인데? 괜찮나 이거? 야, 나 이발 왜 이래?
<laughs> 그리고 나서 박요한 성우와 우연치 않게 알게 되면서 요한이 사실 그 전에 잘 몰랐었어요. 전 개인적으로 이때 머리도 귀여운 것 같아요. 맹해 보이고 좋아요. 지금은 약간 되게 인텔리 같고 되게 너무 멋있어요. 지금 박요한. 이때는 좀 약간 맹해 보이고 귀여웠어요. 꺼벙한 맛이 있었어요. 이때로 돌아가 줄래? 허브를 뽑기 위해 고군분투했던, 저는 개인적으로 이 영상 재밌었던 게
나다!
<laughs> 이 장면.
나오지 제가 나왔군! 네.
아 진짜 이 대박이었는데 이거. 아 진짜 허브의 가호. 아 우리 또 경이랑 같이 했던 쿡방. 천사막 쿠키 조경이가 여신처럼 나왔던 정말. 아 이때도 재밌었죠.
천사의 가호, 빛의 가호.
아 귀여워. 아우 이때 또 릴카님과 함께, 아 블랙레이즌을 뽑으려고 릴카님과 같이 했었는데 블랙레이즌 했는데 퓨버가 나와버려서 대박이 났던 그 <laughs> 이 방송은 얘기 안 할 수 없죠.
레이즌.
처음으로 데브의 유료 광고를 받았던, 뭐 다 나왔죠. 다 나왔어. 싹 다 나와가지고 정말 와 모든 것들을 다 나오게 했던 그 시간. 쿠킹덤 캐롤송도 불렀었고, 네 정말 데브와 모든 것들을 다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오늘의 시간까지 오게 됐던 것 같습니다.
안녕, 블루베리.
여러분들께 사연을 모집했었습니다. 사전에 미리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사연을 모집했었고요. 몇 개의 사연을 뽑았습니다. 마들렌마 쿠키의 톤으로 여러분의 사연을 읽어드리는 순서로 갈게요. 나 마들렌이 직접 사연을 읽어주도록 하지. 라디오 사연 읽기의 가호. 지난주에 스타필드에서 나랑 같이 사진 찍어줘서 정말 행복했어. 아, 나랑 찍었군. 나도 곧 찍어, 아니, 남도형도 곧 찍으러 간다고 했어. 이번 주말에 천사마 쿠키는 마들렌마 쿠키의 조명 역할을 하느라 힘들진 않대?
조명 역할? 그냥 같은 파트너십 역할이라고 해두지. 동료니까. 마들렌 맛 쿠키에게 캐릭터 보이스 남도형 마들렌. 어우, 그림도 잘 그렸군. 마들렌 맛 쿠키 진짜 너무 잘생겼고 자신감도 넘치고 교수님이랑 사이는 안 좋지만 <laughs> 에습을 말하는 건가? 마들렌과 에습은 그래도 오프라인 상에서는 이렇게 친해졌다고. 나도 언젠가 에습과 친해질 날이 오지 않을까? 들레나 안녕. 아, 내가 마시었던가?
어디 맛이?
응?
어디?
치아란 맛이.
아, 치아라 맛이.
나의 작은 왕국이 모두 옹기종기 지내는 거대한 왕국이 되었고 킹덤을 한 지도 삼백 일이 훌쩍 넘었어. 훌륭하군. 윤희, 고마워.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 쿠킹덤 많이 사랑해주길 바랄게. 마들렌, 당신의 팬 중 하나가 아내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한 적이 있습니까? 에? 식날짜 결정되었을 경우 다시 연락한다. 그때까지 유지하길 바랍니다. 반말하다 존댓말하네. 당신의 매혹적인 아름다움. 나 이상으로 나를 사랑하는군. 하지만 조건이 있어. 당신도 나의 신부가 되려면 뜨거운 오븐 속에 들어갔다 나와야 한다.
제가 타고 있는 건 아니겠죠?
<laughs> 네. 미래아내 고마워요. 마들렌에게 내가 너를 처음 본 지가 벌써 이 개월이 지나가고 있어. 지금은 교회 제단을 사려고 돈을 모으고 있어. 교, 교, 교회 제단? 음, 그래. 항상 말했지. 제단은 왕국의 정중앙에 위치하게. 자, 고마워. 안녕 마들렌 마쿠키. 드디어 일 주년이구나. 나도 생일이 다음 달인데 나도 생일 축하해줄 수 있어? 너가 좋은 마이럽? 미리 이렇게 음성으로 생일 축하한다. 너의 생일을 빛의 신께서 축복해줄지니 생일 축하해 가호. 빛의 가호. 안녕 마들렌. 쿠킹덤 일 주년 너무너무 축하해. 아우, 노래가 이러니까 되게 파이팅 넘치는군. 네가 내 최애가 된 것도 벌써 일 년이네. 내 최애가 너라서 너무 행복한 거 있지? 그래 추라이, 힘들 때마다 나 마들렌과 쿠키런 킹덤 왕국에 놀러와서 희망을 얻어가길 바랄게. 빛의 가호. 안녕 블루베리. 이제 쿠키 성우분들께 전화 연결을 드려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나랑 싸울 쿠키 다 나와!
안녕하세요. 자색 고구마맛 쿠키 민승우 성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야, 일 주년 축전 나레이션 했더만.
함께해줘서 고마워요. 삼천만 킹덤.
삼천만 돌파!
어떻게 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러게요. 네. 자, 개인적인 질문 하나 할게요. 두 번째 질문.
어, 네네.
네. 고구마를 좋아하시나요? <laughs>
<laughs> 고구마 좋아합니다.
아, 좋아하나요? 알겠습니다.
네.
거기까지입니다. 네, <laughs> 되게 생뚱맞죠? 이렇게 각 쿠키 분들마다 전화해서 하나씩 어이없는 질문을 할 겁니다.
네.
네, 그랬고요.
아,
일 주년 돌파!
안녕히 계세요.
고마워요. 끊을게요.
도망쳐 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쿠키런킹덤 팬 여러분. 어, 블루클럽에서 일 년째 어, <laughs> 개국공신을 맡고 있는 에스프레소맛 쿠키 성우 박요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개인적인 질문 또 해볼게요.
네.
에스프레소를 마셔요?
에스, 에스프레소를 마시냐고요?
네, 평소에 에스프레소 마시나요?
어, 투샷의 아메리카노를 마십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네네네.
에스프레소를 마신진 않는다.
에스프레소를 마시면은 가뜩이나 잠을 못 자는데 계속 더 못 자겠죠?
<laughs>
쿠키런킹덤 유저 여러분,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일 주년 마구마구 즐겨주세요. 안녕. 네, 감사합니다.
네, 요한아 고마워. 안녕. 연락할게.
힘들 땐 힘들다고 말해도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오늘 블루클럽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영광입니다. <laughs>
우! 나의 제자요. <laughs>
아, <laughs> 선생님.
네, 개인적인 질문 또 가보도록 할게요. 퓨어 바닐라 쿠키 성우인 김예림 씨, 당신은 인생을 퓨어하게 살아왔습니까?
네.
당신은 퓨어하십니까? <laughs>
어, <laughs> 이거 초반부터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데?
아, 처음이 아니고 이게 유일한 질문이야.
어, <laughs> 무엇이든 일단 순도 백 퍼센트로 어, <laughs> 살아왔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네, 전 퓨어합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쿠키런킹덤 일 주년 너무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빛의 가호!
안녕.
<laughs> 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 연락할게. 고마워. 어.
달콤달콤 토핑! 알록달록 러블리! 파르페맛 쿠키예요.
<laughs> 아니, 이게 밤에 하니까 힘드네요.
네, 이분은 파르페맛 쿠키. 네. <laughs> 쓸데없는 질문 하나 드릴게요.
네.
평소에 파르페를 많이 드시나요?
아, 저 사실 저 이십 대 때는 카페에 파르페를 그걸 정말 많이 팔았어요.
네. 음.
모르시죠? 저 때는 저, 저 대학교 다닐 때 정말 많이 팔았어요.
<laughs>
그래서 그때는 그게 너무 예뻐서 항상 파르페를 시켜서 먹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우리 남도형의 블루클럽 또 쿠키런킹덤 사랑해주시는 베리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코로나 때문에 다 지금 뭔가 위축되어 있지만 올해는 다 점점 더 나아져서 우리 모두 더 행복해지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요.
안녕.
안녕.
오, 오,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laughs> 안녕하세요. 샤베쌍어맛 쿠키 성우 이새벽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때요? 쿠키런킹덤 하기 전과 후에 정말 본인의 인지도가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하나요? 네.
정말 많이 느끼는 게 저는 제 주변에 사실 가족들이나 주변 친구들이 좀 오타쿠가 아니라 머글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무슨 일을 해도 사실은 제가 말도 안 하고 잘 몰라요. 제가 뭘 했는지.
음.
근데 쿠키런은 너무 신기한 게 일반인 친구들도 저한테 연락을 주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옛날 뭐 동창이 연락을 준다던가 그때 실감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
아.
네.
아, 그쵸. 런칭 영상 뜬 날 연락 많이 오잖아요. 진짜.
정, 정말 그때 많이 왔었어요.
음.
심지어 그 고향 가려고 비행기 공항 쪽에, <laughs> 공항에 있었는데 카톡이 엄청 많이 와가지고.
<laughs> 이야, 기분 좋지 그러면 진짜.
네. 아, 사실 되게 좋았습니다.
네.
그런 적이 없었거든요.
아, 네. 왜냐면 새벽이가 되게 신인 성우기 때문에 정말 뗄래야 뗄 수 없는 정말 소중한 대표작이 아닐까라는 생각에 한번 질문을 드려봤고요.
아, 맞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고마워. 안녕. 또 연락할게.
네, 네, 안녕히 계십시오. 네, 네.
안녕.
버섯먹어! 안녕하세요. 성우 김유리입니다. 어, 독버섯맛 쿠키예요.
아, 너무 좋아. 모든 분들이 성대모사하는 그 독버섯맛 쿠키의 성우.
<laughs> 너무 기분 좋아요.
와. 아, 그러게. 아, 사실 뭐,
<laughs> 그만큼 다들 나를 귀여워하고 있다는 거잖아.
아, 원래 김율을 아는 나로서는 정말.
<laughs>
자, 독버섯맛 쿠키 김율 성우님은 독버섯을 즐겨 드시나요?
네. 뭐라는 거야? 이런 질문이었어?
<laughs> 자, 자, <laughs>
독버섯, 독버섯은 본 적도 없는데 <laughs> 버섯을 좋아합니다.
자, 아, 버섯 좋아요?
버섯은 좋아해요.
네, 진짜 미안해.
<laughs> 아, 이런 질문이었다고?
진짜 생뚱맞죠? 네, 진짜 어이없지?
아, 진짜 나중에 한번 직접, 직접 불러주세요, 자리에.
응. 어, 어, 진짜, 아, 진짜 할 거야. 저 연락할게, 진짜. 응.
감사합니다. 네.
검을 든 이상 승리하겠어요. 안녕하세요. 바다요정 성우 문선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와.
<laughs> 와우.
<laughs> 선배님이 맡으신 바다요정 쿠키가 제일 인기가 많은 거 아세요?
네. 괜히 하는 얘기죠?
아, 진짜 모르셨구나.
<laughs> 괜히 하는 얘기죠?
정말 모르셨구나.
<laughs> 음.
지금 탑 쓰리 안에 계속 계시는 말도 안 되는 정말 인기와 말도 안 되는 능력을 갖고 있는, 네, 정말 어마어마한 진짜 쿠키입니다.
어, 진짜? 진짜? <laughs> 말도 안 되는 <laughs> 상황이네요. <laughs>
그래서 그 축전 영상 대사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네.
지금? 네.
당신들의 따뜻한 마음 계속 기억할게요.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뭔가 저의 소원 성취를 진짜, 아, 막 눈물이 나요.
<laughs> 네.
진짜. 와, 일 년 동안 정말 연결해드리고 싶었는데 그간에 너무 친하게 뵀다가 너무 뚝 끊긴 상태에서 이렇게 전화를 드리는 게 너무 좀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계속 진짜 조심스럽게 갈등했었거든요.
음. 음. 아니야, 아니야.
아,
어, 한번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고 있는 건 뭐 영원하죠. 여러분들이 계시니까 저희 성우들도 있고 뭐 모두 다 <laughs> 어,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네, 고마워요.
네.
네, 안녕. 건강하세요.
안녕, 블루베리.
어떤 음악을 들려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쿠키런 킹덤에서 민트 초코 쿠키 어, 역할을 하고 있는 류승곤입니다.
찬바람이 불 땐 코코아와 함께. 네, 안녕하세요. <laughs> 쿠키런 킹덤에서 코코아맛 쿠키 연기를 한 성우 박신희입니다.
와!
아, 어, 아! 제가 성우 공부를 하러 갔던 첫날 만난 프로 성우가 박신희 누나였고, 네, 그쵸.
그치.
누나가 저한테 목소리 좋다, 성우 공부해봐 라는 말을 했던 게 제가 성우 공부를 하게 된 계기였고, 그치, 그때 그러면서
음, 아, 그런 거였어? 아, 나는 노래를 너무 잘해서 가수하라고 했는데.
또 두 분이 결혼하실 때 축가를 부르기도 했었죠. 아, 그랬던 인연인데, 와, 네, 이렇게 또 이어지니 너무나 또 신기한 인연인 것 같아요.
음, 맞아. 너무 고마웠어.
너무 재밌어, 재밌고, 하나 개인적인 질문을 또 드리도록 할게요. 두 분은 금술이 좋으십니까?
어, 여기서 나쁘다고 하겠습니까? <laughs> 정말 좋습니다.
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코코아맛 쿠키 엄청 좋아해 주신다고 들었어요. 저도 재밌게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재밌게 게임 즐겨주세요.
어, <laughs> 네.
<laughs>
쿠키런킹덤 벌써 일 주년이 됐는데 시간 참 빠른 것 같아요. 벌써 이렇게 출시가 돼서 인기 게임으로 많은 분들이 즐겁게 플레이하고 계신 거 보니까 참 좋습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앞으로 행복하고, 어, 건강한 좋은 일들 많이 일어나는 한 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두 분 너무 감사합니다. 형 누나 너무 고마워요, 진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저는 어, 쿠키런 킹덤에서 서리여왕을 맡고 있는 성우 전숙경입니다.
안녕하세요. 모카를 맡은 성우 한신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우선 <laughs> 나 진짜 내가 봐도 미친 사람 같은데.
아, 긴장된다.
네.
<laughs>
자, 우리 서리여왕 쿠키 전숙경 선배님은 어릴 때 수박서리 많이 하셨나요? <laughs> 어떻게 하고 말았어.
분위기 어쩔, 아, 큰일 났네.
그냥 답변해 주시죠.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서리. 아, 아쉽게 못 해봤죠. 못 해봤어요.
아, 그렇군요. 자, 그러면 다음 질문.
네. 아, 싱겁다.
목, 네, 모카맛 쿠키 한신정 선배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기대된다.
네.
모카 선물 최초로 갖고 오신 문익점 선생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뽀송뽀송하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모카가 뽀송뽀송하잖아요. 그래서, 네, 뽀송뽀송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너무 즉답이 나왔나?
아, 문익점 선생님은 뽀송뽀송했다.
동문서답, 성우의 동문서답 인상적이네요.
음, 네.
일 년 동안 쿠키런 킹덤 많이 사랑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이 더 사랑해주시고 우리 또 블루클럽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음. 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정말, 어, 베프인, 어, 전숙경 성우랑 같이, 어, 모카랑 또 서리여왕 이런 캐릭터를 맡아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이곳에 또 이렇게 초대돼서 정말, 아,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안녕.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직 한 분이 남았습니다. 육십칠 가지 종류의 쿠키들이 나왔습니다. 그 중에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안 모셔볼 수가 없죠. 그분을 모셔보겠습니다.
선배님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전화연결 마지막 순서로 용감한 쿠키, 쿠키런 킹덤의 주인공 용감한 쿠키 양정아 선배님, 양정아 성우님 모셨습니다.
어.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모두 비켜! 모험은 이제부터 시작이야!
<laughs> 똑같네.
아!
평상시 목소리랑.
우와! 와! 대박!
모두 비켜!
<laughs>
모험은 이제부터 시작이야. 전화는 이제부터 시작이야.
선배님 너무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네, 감사합니다.
뭐 아무것도 없이 하려니까 좀 어색하네.
아유, 아닙니다. 네, 진짜 아, 어떻게 보면 쿠키런 킹덤으로 제가 방송을 이렇게 한 지가 일 년이 넘어, 일 년이 됐거든요. 근데 정말 네, 이걸로 구독자분들도 정말 많이 오시게 됐고 했는데 정말
아, 그래요? 어. 아, 지금 그러면 일 주년 특별 방송 같은 걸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일 주년 오늘이 딱 출시된 지 일 년 된 날이에요.
라이브로? 아, 그래요?
네, 그렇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질문이고요.
아, 네.
용감한 쿠키 용, 양정아 성, 성우님께서는 평소에 용감하신가요?
네네. 저는 용감합니다.
아, 이걸 되게 이렇게 태연히 받아주시니 감사할 뿐입니다. 아, 정말 내가, 내가 현타가 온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선배님. <laughs> 진짜 감사하고요. <laughs> 아, 진짜, 네.
아니에요. <laughs>
쿠키런 킹덤 일 주년을 함께 해줘서 모두 고마워. 앞으로 또 어떤 모험이 기다리고 있을까? 어쨌든 항상 나 용쿠와 함께 가는 거야. 알았지?
<laughs> 어때요?
아, 너무, 네, 정말, 와.
<laughs> 우리 녹음을 할 때는 한 번도 부딪힌 적이 없고 같이 만난 적이 없어서, 그죠?
너무 감동입니다. 네, 맞아요.
네.
아, 맞아요.
게임 녹음은 항상 그런 또 좀 아쉬움이 있죠. 블루베리 여러분들 남도형 성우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더불어 저희 대한민국 성우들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쿠키런 킹덤도 많이 사, 사용해 주시고요.
<laughs> 사용해 주시.
이천이십이 년도에 모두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선배님 너무너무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네, 도영 씨 안녕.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 블루베리. 자, 쿠키런 킹덤의 일 주년 한 살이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블루클럽의 한 살과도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정말 뗄래야 뗄 수 없는 컨텐츠였고요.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거고요. 다시 한번 쿠키런 킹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가호.